솔리움 센텀스카이 18층에 있는 투룸입니다. 여기는 보신 바와 같이 복도의 맨 끝쪽에 있는 집으로 메가박스가 건너편에 보이고요. 그 다음에 입구부터 보시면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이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향이 남향이고요. 남향이라서 집에 들어오면 집이 아주 환하고 밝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장점이죠. 이 집의 장점입니다. 창이 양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쪽 창으로는 건너편에 메가박스 보이고요. 저쪽으로는 행복주택 뒤편으로 바다도 보입니다. 예. 화면상에서는 바다가 그렇게 크게 보이지는 않겠지만 육안으로 봤을 때는 바다가 잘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쪽 측면으로는 이쪽이 이제 남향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테라스가 있고요. 테라스에서 나오면 이렇게 건너편에, 저쪽 건너편으로 공항 제1터미널, 제2터미널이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저쪽 멀리는 바다도 보이고요. 산도 보이고 공항도 보이고 아주 넓은 테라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거실은 양창으로 되어 있어서 밝고요. 주방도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기역자형 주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가 크게 위에 냉장고, 밑에 냉동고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도 꽤 많습니다. 그리고 안방으로 가보시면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테라스가 넓게 배치되어 있고요. 창문도 큽니다. 그리고 붙박이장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작은 방으로 가보시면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고요. 안방이 이렇게 보입니다. 현관 입구고요. 양쪽으로 신발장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넓게 놨죠? 오피스텔에서는 굉장히 넓은 싱크대, 샤워 부스, 그 다음에 수납 공간이 또 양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신발장, 아주 넓은 공간에 신발장이 있고요. 이쪽으로도 신발장이 있습니다. 네. 운서역 2번 출구에서 300m 근거리에 있는 솔리움 센텀스카이 18층 투룸, 아파트 같은 투룸, 테라스가 있는 투룸 소개해 드렸습니다.